황지혜는 정말 충격적인 증언을 했습니다. 황지혜는 오유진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오유진이 사물함에 그림과 유에스비를 넣어놓은 걸 봤다고 했죠. 오유진이 숨겨놓은 유에스비에는 오유진이 강도준을 죽이려고 했다는 증거가 들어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강도준을 죽이려고 한다는 증거는 나중에 강도준이 실제로 죽게 됐을 당시 오유진에게는 엄청나게 치명적인 증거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오유진은 그걸 유에스비에 파일로 남겨서 따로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강도준을 죽이라는 의뢰를 한 거라고 하면 그것과 관련된 증거는 하루빨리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이 우선일 텐데 오유진은 그걸 굳이 저장해서 보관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런 아이러니한 행동을 한 것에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 같아요. 우선 황지혜의 진술이 거짓말일 가능성부터 확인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유진이 강도준을 죽이려고 했다는 말은 황지혜가 장미호한테 말한 거잖아요. 황지혜도 지금 그 유에스비를 가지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서 그 안에 들어있는 걸 확인시켜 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척을 하면서 강도준을 협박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하지만 그 말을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황지혜는 계속해서 거짓말만 했던 인물이고 이번에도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여러 사람한테 사기를 치려고 했던 사람이잖아요. 지금도 장미호한테 잡힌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자기한테 유리한 이야기만 하면서 어떻게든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는 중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그런 거라고 하면 오유진이 숨겨둔 유에스비 안에는 황지혜가 말한 것 말고 더욱 충격적인 증거가 들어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하지만 황지혜의 말이 사실이라고 하면 오유진은 정말 이해하기 힘든 행동을 한 것이 되죠. 오유진은 왜 자기한테 불리한 증거가 될 수 있는 녹음 파일을 굳이 남겨서 유에스비에 저장을 해둔 걸까요? 여기에 대한 해답은 오유진의 딸 주아에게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유진이 강도준을 죽이려고 했던 이유가 강도준이 주아를 건드렸기 때문이었잖아요. 주아는 자기가 오유진한테 버려졌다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사실 오유진은 주아를 잊지 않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한테도 주아에 대한 이야기를 해준 걸 보면 언젠가 주아와 함께 살 날을 꿈꾸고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유진은 강도준이 주아를 건드린 것을 알고 강도준을 죽인 다음 주아와 함께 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주아가 받을 상처를 감싸줄 증거가 필요했던 건데요. 주아는 장미호와 함께 오유진의 집에 들어와서 강도준의 사진을 보고 말았습니다. 그때 주아의 반응을 보면 주아가 얼마나 큰 상처를 받았는지를 알 수 있죠. 부들부들 떨면서 충격을 받은 주아를 장미호가 안아주면서 위로를 했는데요. 강도준이 주아를 건드렸다는 것을 알았을 때 오유진도 비슷한 충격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유진은 계획을 세웠던 건데요. 강도준을 죽이고 주아를 새롭게 가족을 맞아들였을 때 주아가 강도준을 알게 되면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될 것을 예상했던 거죠.
그래서 주아한테 엄마가 주아를 지키기 위해서 강도준 나쁜 놈을 처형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주아를 아낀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자기가 강도준을 죽이라는 의뢰를 했다는 사실을 증거로 남겼던 거죠. 그렇게 주아의 아픈 상처를 위로하고 다시 가족이 되는 날을 꿈꿨던 것 같은데요. 하지만 강도준이 오유진의 의뢰를 미리 알아버렸고 그렇게 칼부림이 일어난 탓에 오유진은 원래 목적을 이루지 못하게 된 것 같습니다. 상황이 좋지 않게 돌아가자 오유진은 피를 흘리는 와중에서도 주아와 관련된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노력했고 그러다가 과다출혈로 사망하고 만 것이었죠. 오유진의 유에스비에 대한 비밀이 밝혀지게 되면 또 어떤 충격적인 반전이 등장할지 다음 이야기가 정말 기대되네요. 이 이야기는 개인적인 상상력을 기반으로 쓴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밝혀질 진짜 내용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